アイスアミルク하나주세요。何、はい yes. でマジ何でマジでケーキ食べてきてる癖サーモンチ <laughs> 많이들 보셨잖아요. 어때 최신입니까이 골목에서 나오는 거 어때요? 어잘 <laughs> <laughs> 어울리죠 근데. 야, 야, 근데 우리는 좀안 부끄러운데 형님 좀 부끄럽지 않을까? <laughs> 아니 형님 <연결> 좀 많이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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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제일 부끄러운 것 <laughs> 같아. <laughs> 오세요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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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볼래 <laughs> 오늘은 2018년 할로윈 데이입니다 지금 저희 가게에 와있는데 이 동네에는 아직 할로윈 코스튬을 하는 한 사람들이 한명도 없어서 지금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손님, 손님 오셨다 할로윈이다 <laughs> 많이 잘하이러고 어, 이러면 안될것 같은데, 손님 다 떨어질 것 같은데. 어, 것 같은데. <laughs> 오늘 민혁이 아버님 만났잖아. 아버님 뵙는데 똑같이, <laughs> 똑같이 생겼어. 똑같이 생겼어. <laughs> <똑같이> 생겼어. <laughs> 아, 예. 아빠하고 났네. 어. 어, 진짜 똑같이 생겼어. 난 우리 아빠랑 똑같이 생겼고. 우리 아빠 이렇게 안 생겼는데. <laughs> <laughs>